카를 루트비히 천팔백십육 년 십이월 이십구일에서 천팔백구십오 년 사월 이십삼일 독일의 생리학자. 혈압의 연구에서는 케모그래프를 발명하고 그 크기를 측정하여 혈액순환의 기계적 작용을 밝혔으며 혈액과 산소의 운반 관계에 대해서도 연구하였다. 비첸하우젠 출생. 에를랑겐 대학과 마르부르크 대학에서 공부하고 천팔백사십육 년 마르부르크 대학 조교수가 되었다. 천팔백사십구 년 취리히 대학, 천팔백오십오 년 빈 군의학교, 천팔백육십오 년 라이프치히 대학의 교수를 역임하였다. 당시의 생리학계의 권위자 제이 밀러의 제자로 베메르나르와 함께 생리학계에서 이름을 떨쳤다. 혈압의 연구에서는 케모그래프를 발명하고 그 크기를 측정하여 혈액순환의 기계적 작용을 밝혔으며 혈액과 산소의 운반 관계에 대해서도 연구하였다. 그 밖에 요분비, 턱밀세 마카선의 신경분비 등의 연구도 있다.